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칠 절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말씀의 제목은 건강하십니까? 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건강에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성경에서는 내적인 건강이 건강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삼 장 팔 절에서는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앞구절인 잠언 삼 장 칠 절을 의미합니다. 칠 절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결국 잠언 삼 장 칠 절에서는 건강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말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반대로 마음에 상처가 많이 있습니다. 그 상처를 포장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는 말씀은 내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야훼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자기 자신이 왕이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에서 떠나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비로소 마음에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다는 것입니다. 건강하기를 원하십니까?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넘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